성폭행 유죄 강지환, 전 소속사에 삼십사억 지급, 판결 뒤집혔다. 드라마 촬영 중 스태프를 성폭행한 혐의로 유죄가 확정된 배우 강지환, 본명 조태규 사십칠, 씨가 전 소속사에 삼십사억 원을 배상해야 한다는 판결이 나왔다. 서울고등법원 민사 육에서 일부, 부장판사 김재욱, 강경표, 이경훈 는 육 일 강지환의 전 소속사 젤리피쉬 엔터테인먼트 회사가 강씨를 상대로 제기한 사십이억 원 규모의 손해배상 소송 항소심에서 원고 일부 승소 판결했다. 이심 재판부는 강지환이 전 소속사에 삼십사억 팔만 삼천여만 원을 배상하라고 판결했다. 이번 소송은 이천십구 년 칠월 발생한 성범죄 사건이 발단이 됐다. 강지환은 이천십구 년 칠월 경기 광주시 오포읍에 위치한 자신의 집에서 티비 조선 드라마 조선생존기 외주 스태프 두 명을 성폭행 추행한 혐의로 기소돼 징역 이 년 유월에 집행유예 삼 년이 확정됐다. 해당 논란으로 강지환은 조선생존기에서 중도하차했다. 이십 부작이었던 드라마는 십육 부작으로 축소 방영됐고 십이 부작까지 촬영을 마친 강지환을 대신해 다른 배우가 투입됐다. 이에 젤리피쉬 엔터테인먼트는 강지환에게 사십이억 원의 손해배상을 청구했다. 전속계약 의무 위반에 따라 금전지급 의무가 있다는 취지였다. 그러나 일 심 재판부는 전속계약이 이천십구 년 오월 이미 종료돼 두 달 후에 발생한 사건에 대해 손해를 배상할 수 없다며 원고 패소 판결한 바 있다. 이번 항소심 재판부는 소속사 측의 손을 들어줬다. 한편 강지환이 하차한 조선생존기 제작사는 그와 그의 전 소속사를 상대로 위약벌 및 손해배상을 청구하는 소송을 제기하기도 했다. 대법원은 지난 이천이십이 년 시월 강씨와 그의 전 소속사가 연대의 드라마 제작사에 오십삼억 원을 반환해야 한다 고 판단해 판결이 확정됐다.